확률 밀도 함수는 이제 변수가 범위로 되어 있는 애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부터 삼까지에 대해서 어, K를 어떻게 구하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합은 일이어야 되거든. 근데 이걸 합을 어떻게 구하냐에 대해서 이거는 넓이의 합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뭐 다른 말로 그냥 총 넓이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여기 전체 넓이 이게 일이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럼 사다리꼴 넓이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게 일이잖아요. 그래서 K가 얼마면 돼요? 이분의 일이면 되겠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해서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있냐? 이 확률 밀도 함수가 된다라는 건 전제 조건이 뭐냐면 다시 전체 넓이가 얼마가 된다? 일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 무조건, 무조건 이 에프엑스 안에가 영 이상이어야 돼요. 확률에 마이너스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알았죠? 자, 얘를 한번 보면 마이너스부터 일까지 이분의 일이라 했죠. 그럼 이거 넓이 일 돼요? 네, 맞죠. X라는 건 어때요? 마이너스가 나왔죠. 그래서 안 됩니다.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라는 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거 넓이 얼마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아닌가요? 이, 이거 넓이 이죠? 너무 크네요. 일 마이너스 절대값 x라고 하면 이렇게 그래프가 반대로네. 이렇게 그려지네요. 일 마이너스 일, 여기 일. 넓이 일이죠. 이해됩니다. 그래서 기역과 리을. 자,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요 k고요. 이 대입하면요 영이고요. 여기다가 이 대입하면 영이고 삼 대입하면 얼마예요? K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애입니다. 근데 여기 넓이가 일이어야 돼요. 그쵸? 넓이 일이다. 여기 넓이 k고요. 여기 넓이가 이분의 k죠. 그래서 이분의 삼 케이가 일이다. K는 삼분의 이.